4월 26일 새벽 만나 예배입니다. 다 함께 찬송가 212장, 찬송가 212장 겸손히 주를 섬길 때 괴로운 일이 많으나 같이 찬양하시겠습니다.
겸손히 주를 섬길 때 괴로운 일이 많으나 구주여 내게 힘주사 잘 감당하게 하소서. 인자한 말을 가지고 사람을 감화시키며 갈 길을 잃은 무리를 잘 인도하게 하소서. 구주의 귀한 인애를 깨달아 알게 하시고 굳건한 믿음 주셔서 늘 승리하게 하소서. 장래의 영광 비추사 소망이 되게 하시며 구주와 함께 살면서 참 평강 얻게 하소서. 아멘.
아멘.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구약성경 역대하 10장의 말씀입니다. 역대하 10장 12절에서 19절까지의 말씀, 제하진 성경으로 구약성경 669면에 있습니다. 역대하 10장 12절에서 19절까지의 말씀을 저와 여러분이 한 절씩 교독하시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습니다. 3일 만에 여로보암과 모든 백성이 르호보암에게 나왔으니 이는 왕이 명령하여 이르기를 3일 만에 내게로 다시 오라 하였습니다. 포악한 말로 대답할세 르호보암이 원로들의 가르침을 버리고 젊은 신하들의 가르침을 따라 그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 아버지는 너희의 멍에를 무겁게 하였으나 나는 더 무겁게 할지라. 내 아버지는 가죽 채찍으로 너희를 치셨으나 나는 전갈 채찍으로 치리라 하니라. 왕이 같이 백성의 말을 듣지 아니하였으니 이 일은 하나님께로 말미암아 난 것이라. 여호와께서 전에 실로 사람 아히야로 하여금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에게 이르신 말씀을 응하게 하심이더라. 온 이스라엘은 왕이 자기들의 말을 듣지 아니함을 보고 왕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우리가 다윗과 무슨 관계가 있느냐? 이새의 아들에게서 받을 유산이 없도다. 이스라엘아, 각각 너희의 장막으로 돌아가라. 다윗이여, 이제 너는 네 집이나 돌보라 하고 온 이스라엘이 그들의 장막으로 돌아가니라. 그러나 유다 성읍들에 사는 이스라엘 자손들에게는 르호보암이 그들의 왕이 되었더라. 르호보암 왕이 역군의 감독 하도람을 보냈더니 이스라엘 자손이 저를 돌로 쳐 죽인지라. 르호보암 왕이 급히 수레에 올라 예루살렘으로 도망하였더라. 이에 이스라엘이 다윗의 집을 배반하여 오늘날까지 이르니라. 아멘.
오늘 이 역대하 10장의 말씀은 이제 앞에 이 10장 1절부터의 말씀, 이 10장 전체가 이 이스라엘 왕국의 이 남북 왕국의 분열을 다루고 있습니다. 왜 이 남북 왕국이 분열하게 되었는가를 이제 다루고 있는데요. 이 남북 왕국의 분열은 사실 이스라엘 역사에서 굉장히 중요한 사건입니다. 오늘 왜 이 이야기가 왜 이스라엘이 둘로 두 쪽 나게 되었는지 오늘 말씀은 그 사실을 보도하고 있는데요. 먼저 왜 남북 왕국이 분열되게 되었는가? 그것은 1차적으로 이 솔로몬 왕 때부터 계속 쌓여왔던 그 문제들이 이제 폭발하게 된 것이었습니다. 사실 이 바로 앞부분인 9장에서 솔로몬이 성전과 왕궁을 건축하고, 그리고 그뿐만 아니고 이 유다 왕, 이 이스라엘 온 이스라엘의 강한 이 국고성들, 큰 성들을 건축하는 일들을 많이 했거든요. 이 국가 기관 사업을 많이 벌인 것입니다. 그리고 솔로몬의 시대가 아무 문제 없이 태평성대였던 시대로 사실 그 앞부분은 기술하고 있지만, 그러나 꼭 그렇지만은 않았습니다. 사람의 일들이 보통 그러하듯이 사람의 일에 명이 있다면 그 뒤에 숨겨진 보이지 않는 암이 있게 마련이죠. 암. 열왕기상 11장 보시면 이 역대하는 사실 기록하고 있지 않지만 열왕기상 11장을 보시면 솔로몬 통치 말년에 그가 주변 나라들과의 이 화친 정책을 위해서 이방 나라들의 그 여인들과 공주들과 많이 결혼했던 사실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되었습니까? 그 이방 여인들이 결국 솔로몬의 마음을 돌려서 많은 우상들을 섬기게 만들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신명기 7장 3절을 보면 여러분, 이런 위험 때문에 이방 여인들과 통혼하지 말라라고 율법이 분명히 금지하고 있는데 솔로몬은 그것을 어긴 것이죠. 그런 솔로몬에게 하나님 직접 나타나 말씀하시기도 하고 선지자를 통해서 말씀하시기도 하셨지만 이 솔로몬은 듣지 않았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 이 선지자 아히야라는 사람을 통해 이 이스라엘이 남북 왕국으로 분열하게 될 것이라 라는 말씀이 예언이 되게 됩니다. 우리 담임목사님도 얼마 전에 여호수아 강해를 하시면서 말씀하셨지만 우리가 성공 가도를 달릴 때, 우리가 정말 잘 나가는 것처럼 보이고 내가 하는 일들이 술술 풀리고 형통하는 그 순간에 사실 가장 조심해야 될 때이죠. 조심한다는 것은 내가 지금 누리고 있는 것들이 내 공으로 된 것이 아니라는 것을 아는 것입니다.
사실 우리가 누리는 모든 좋은 것은요, 우리가 항상 기억해야 돼요. 우리가 누리는 모든 좋은 것은 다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가 그런 내가 다른 사람들에게 인정을 받고 내가 잘 나가고 내가 성공가도를 달리는 그런 것처럼 그런 모습으로 보일 때 우리는 본능적으로 그게 마치 내가 잘해서 그렇게 된 것이냐 그렇게 이야기하고 싶어하는 속성이, 그러한 마음이 우리 가운데 있습니다. 내가 잘해서, 내가 능력이 있어서, 내가 말을 잘하고 내가 일 처리를 잘해서 그렇게 된 것으로 우리는 그렇게 말하고 싶어 한단 말이죠. 다시 말씀드리지만 우리는 항상 기억해야 됩니다. 내가 누리는 모든 좋은 것이 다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임을 말이죠. 또 우리 성도님들도 아마 잘 아실 거예요. 우리 인생이라는 게 그렇지 않습니까? 막 잘 나가다가도 한순간에 나락으로 떨어질 수 있는 게 또 우리 인생이지 않습니까? 그러한 모습 우리는 뉴스를 통해서나 우리 주변에서 많이 보게 됩니다. 솔로몬의 예에서 볼 수 있는 것처럼 우리 역시 성공에 취해서 하나님의 말씀에 하나님을 향해서 마음을 닫아버리고 귀를 닫아버리는 일이 없도록 우리도 항상 깨어서 조심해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또 솔로몬이 이 화려한 성전, 궁전, 그리고 여러 큰 성들을 지어서 이 나라의 기틀을 견고하게 한 그러한 업적이 있는 것도 사실이지만, 그런데 이 사람이 하는 일에 분명히 좋은 면이 있고 나쁜 면이 있게 마련이라 말씀을 드렸죠. 이러한 일들이 꼭 모든 백성들에게 다 좋은 일로 다가오지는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 솔로몬이 죽고 르호보암, 그의 아들 르호보암이 왕위에 올랐을 때 이 이스라엘 사람들, 북쪽의 이스라엘 지파들, 그 사람들이 르호보암에게 와서 요청합니다. 바로 4절 말씀인데요. 4절 말씀은 제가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왕의 아버지께서 우리의 멍에를 무겁게 하였으나 왕은 이제 왕의 아버지께서 우리에게 시킨 고역과 매우 무거운 멍에를 가볍게 하소서. 그리하시면 우리가 왕을 섬기겠나이다 라고 르호보암 왕에게 요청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앞에서 읽은 이 4절 말씀에서 알 수 있는 것처럼 솔로몬이 벌인 여러 가지 국가 이 기간 사업 때문에 백성들은요, 많은 강제 노역과 힘든 그런 노역들을 감당해야만 했습니다. 여러분, 이로 인해서 백성들 사이에 이 쌓인 불만들이 지금 이제 솔로몬의 아들 르호보암에게 와서 이제 그러한 불만 때문에 솔로몬 이제 르호보암에게 이야기하는 것이죠. 그러한 부담을 좀 줄여달라고 말이죠. 그런데 르호보암에게 와서 얘기했을 때 르호보암에게 그럴 의사가 없다는 것을 알게 되자 결국 그 불만이 폭발하게 된 것입니다.
사실 솔로몬이 그 이전부터 해왔던 그 통치 시절의 문제로 인해서 이스라엘이 분열하게 된 건 사실이지만, 그러나 사실 가장 직접적인 원인은요, 이 르호보암에게 있어요. 이 르호보암이 최악의 방식으로 대응한 것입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이 르호보암에 가서 노역을 경감해달라 말했을 때 이 르호보암은 지금 최악의 방식으로 대응했어요. 르호보암에겐 분명히 이 최선의 대응을 할 수 있는 이 선택과 그리고 기회가 있었습니다. 6절과 7절 말씀 보시면 앞에 이 나라의 원로들이 르호보암에게 지혜로운 충언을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렇게 왕에게 찾아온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그들을 후대하고 그들을 기쁘게 하는 말을 해주면 그들이 왕을 잘 따를 것이다 라고 원로들은 그렇게 충고합니다. 그런데 르호보암 어떻게 하죠? 그 원로들의 말을 듣지 않아요. 그게 마음에 안 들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자기 이제 젊은 신하들에게 물어보죠. 자기와 동년배인 젊은 신하들에게. 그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10절 말씀입니다. 내 새끼손가락이 내 아버지의 허리보다 굵으니. 여러분, 이게 무슨 말입니까? 이 과장법이죠. 그렇죠? 과장법인데 이게 무슨 말이죠? 이 과장을 통해서 보여주고 싶은 게 나는 아버지 솔로몬보다 더 강력한 왕이다. 내가 우리 아버지 솔로몬보다 더 강한 왕이다. 훨씬 뛰어난 왕이다. 이런 말 아닙니까? 그러면서 11절에 이 아버지 솔로몬 왕이 지었던 노역보다 더 무거운 노역이 주어질 것이라고 하면서 내가 너희를 아버지 솔로몬 때보다도 더 강력하게 다스릴 것이다 라고 호언장담을 그렇게 하도록 하라고 젊은 신하들이 조언하는 것이죠. 결국 어떻게 되었습니까? 르호보암이 그 조언을 따라요. 젊은 신하들의 조언을 따라서 이스라엘 사람들이 가혹하게 말하게 되고, 그래서 이로 인해서 나라가 결국 분열되게 되는 결과를 초래하고 맙니다. 왜 르호보암이 국가 이 원로들의 이 말을 무시하고 이 젊은 신하들의 말을 들었을까? 우리는 생각해 볼 필요가 있죠. 우리 성도님들이 만약 르호보암의 입장이었다면 어떻게 하셨겠습니까? 이 순간에 내가 만약 르호보암이었다면 어떻게 대답하셨을 것 같으세요? 사실 이 르호보암은요, 이때까지만 해도 이 자신이 젊은 신하들의 말을 따라서 이렇게 대답했을 때까지만 해도 자신의 말이 이 불러올 결과들에 대해서 전혀 예상하지 못했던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도 그럴 게 이 18절 말씀에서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누구를 보내요? 역군 감독 하도람을 보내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럼 지금 어떤 상황이에요? 지금 북이스라엘이 반기를 든 상황입니다. 나 이제 너희 왕 전혀 따르지 않겠다라고 반기를 든 상황인데 지금 누구를 보냈다고요? 이게 역군 감독을 보냈다는 것은 지금 르호보암이 상황 파악이 안 되고 있다는 거죠.
정상적이라면 군대를 보내야 맞습니다. 군대를 보내야 맞지만, 그러나 이 상황 파악이 안 된 이 르호보암은 자신의 말이 그 불러올 그 결과에 대해서 전혀 예상하지 못한 채 이 역군 감독 하도람을 보낸 것이죠. 여러분, 이렇게 자신이 불러일으킬 그 자신의 말이 불러일으킬 그 파장을 전혀 예측하지 못하고 젊은 신하들의 말을 들은 것, 그것은 아마도 이 젊은 신하들의 말이 르호보암에게는 더 매력적으로 들렸기 때문일 것입니다. 부왕이었던 솔로몬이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부와 명성이 대단한 왕이었죠. 부와 명성이 대단한 왕이었고 이스라엘의 태평성대를 이끌었다고 말하는 그런 왕인데 르호보암은 어땠을까요? 자신의 아버지 부왕이 그랬으니까, 아, 나는 아버지보다 더 뛰어난 왕이라는 사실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보여줘야 되겠다, 그런 생각 들지 않았을까요? 그리고 이제 막 왕에 오른 자신은 꼭 그래야만 또 한다고 왕의 위신을 지키고 내가 왕으로서 이런 능력을 가지고 있다는 사실을 더 보여주고 싶고 과시하고 싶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자신이 혹시 불러올 수 있는 그 백성들의 반발을 또 다 통제할 수 있다고 생각했겠죠. 자만한 것입니다. 자만한 것이죠. 그래서 이 원로들의 말을 다 무시하고, 이 원로들의 말을 듣는 건 아마도 이 백성들 앞에서 자신의 나약한 모습을 보여주는 것이다 생각했을 것입니다. 그래서 원로들의 말을 무시하고 이 젊은 신하들의 말을 들은 것이죠. 사랑하는 우리 성도님 여러분, 오늘 이 이야기의 주인공인 이 르호보암, 이 르호보암의 모습을 보면서 혹시 우리 자신의 모습이 보이지는 않으십니까? 저는 오늘 이 이야기 묵상하면서 르호보암 이야기가 참 거울과도 같은 이야기다라는 생각을 해보게 되었어요. 저 자신을 돌아볼 때도 제 안에 다른 사람들보다 내가 더 낫게, 더 좋게, 더 우월하게 보이고 싶어하는 그런 마음이 있고, 또 다른 사람들이 내 뜻대로 따라주지 않으면 그 사람을 억누르고 싶고, 그 사람을 비판하고 싶고, 공격하고 싶고, 그리고 그렇게 막 어떤 때는 또 막 괴롭게 만들어주고 싶은 그런 마음이 또 드는 것도 사실입니다. 제 안에도 그런 마음이 있어요. 제가 또 수업을 듣는데 가끔 이제 저 안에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사람들이 어떤 질문을 해요. 어떤 질문을 하면 뭐 저런 거 가지고 질문을 하지? 저런 것도 모르나?
아, 대학원까지 와가지고 저 정도 질문 수준을 보여주나? 나는 그런 생각할 때가 있습니다. 제 안에도 이 교만한 마음이 있는 것이죠. 내가 저 사람보다 좀 낫다는 생각, 그런 알량한 자존심, 그런 마음이 또 들 때가 있습니다. 또 나 자신에게 나 자신의 의견을 비판하고 나 자신의 의견에 이렇게 동조해주지 않는 그런 사람들 보면 사실 미워하는 마음이 드는 것도 사실이에요. 그런 마음이 사실 저 안에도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면서 깨닫게 되는 게 이 르호보암의 이야기가 참 나 자신의 거울과도 같은 이야기다라는 생각을 해보게 될 때가 있어요. 여러분, 또 우리나라엔 또 이런 문화가 있죠. 이상한 허세 문화가 있습니다. 우리 성도님도 아마 잘 아시리라 생각합니다. 예를 들면 더 큰 차, 더 고급차 몰면 어떻습니까? 내가 그 큰 차, 더 좋은 차 이렇게 운전함으로 통해서 내가 저 사람보다는 좀 뭔가 더 낫고 우월하다는 것을 보여주고 싶어하는 그런 이상한 허세 문화가 있죠. 그리고 낮은 급의 차를 소유하면 막 무시하고, 그렇죠? 그런 이상한 허세 문화가 우리나라에 있습니다. 얼마 전에 그런 일이 있었죠. 뉴스에서 성남의 한 오피스텔에서 있었던 일인데 소형 벤츠 세단 한 대가 주차장 두 칸을 차지하고 있었어요. 그 사진이 올라왔는데요. 그 벤츠에 이런 글이 붙어 있었습니다. 제 차에 손대면 죽을 줄 아세요. 손해배상 10배 청구, 전화를 하세요. 벤츠 몰면 내가 주차장 두 칸을 차지해도 된다는 그런 사고방식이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이렇게 내가 다른 사람보다 무언가 더 가지고 더 소유했다고 해서 내가 다른 사람들을 무시하고 내가 다른 사람보다 더 우월하다는 그런 의식을 가지고 있어야 하는 것일까? 여러분, 그렇지 않을 것입니다. 우리에게는요, 다른 사람보다 나 자신을 우월하게 여기고 낮게 여길 그런 마음, 여러분, 그리고 그 사람을 미워하고 나를 반대하는, 나를 비판하는 사람들을 그렇게 미워할 자격이 없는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은요, 우리에게 사랑할 자격을 주셨어요. 사랑할 자격. 우리 예수님은 이웃이 누구냐라는 그 율법 교사의 질문에 이웃을 사랑하라 말씀하시면서 벤츠나 BMW 가진 이웃이나 혹은 부동산을 가진 이웃을 사랑하라 라는 말씀하지 않으셨습니다. 우리 예수님은 그냥 뭐라고 말씀하셨죠? 단순하게 말씀하셨어요. 내 이웃을 사랑하라. 내 이웃을 사랑하라.
그 이웃이 설사 내가 꼴보기도 싫은 사람이라도, 내 의견에 동조해주지 않는 사람이라도, 그리고 나 자신을 어떻게 보면 인정해주지 않는 그런 사람처럼 보일지라도 바로 그러한 사람을 사랑해줘야 한다. 우리 예수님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우리 자신의 모습을 돌아볼 때 주님의 이 단순한 한마디 명령이 얼마나 지키기 어려운 것인지 우리는 깨닫게 됩니다. 조정민 목사님 쓰신 매일 기도라는 책에 이런 기도문이 있더라고요. 매우 공감이 가는 기도문이라 제가 잠깐 읽어드리겠습니다. 진정한 용서를 할 수도 받을 수도 없는 저 자신에 절망합니다. 그리스도인으로 살면서도 사랑이라는 이름으로 파워게임을 하고 사랑의 공동체를 세워놓고도 옳고 그름의 잣대로 판단하고 비판하는 저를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이 기도문을 읽으면서 굉장히 공감이 가고 맞는 말씀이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이 시간 우리가 그렇게 기도할 수 있기 바랍니다. 주님, 제가 주님 닮기 원합니다. 우리 주님 어떻게 하셨죠? 우리 주님은 하나님이심에도 불구하고 우리 사람의 위치까지 자신을 비우시고 낮추셨습니다. 그래서 이 땅에 오셨죠. 우리 주님은 겸손의 표본이십니다. 우리 주님은 그 겸손의 표본을 우리에게 몸소 보여주셨어요. 우리가 그래서 그렇게 기도해야 됩니다. 주님, 내 안에 이런 교만한 마음이 있습니다. 내 안에 다른 사람보다 나를 더 우월하게 여기고, 내가 이 위치에서는 내가 적어도 사람들에게 이런 모습으로 살아야지, 이런 나약한 모습은 보이지 말아야지 하는 그런 마음들 우리 가운데도 있습니다. 내가 주님의 겸손을 배워갈 수 있게 해주십시오. 내가 그 주님의 그 겸손의 모범을 내가 조금이라도 본받을 수 있게 해주십시오. 우리가 그 주님 닮아갈 수 있도록 여러분, 우리가 기도해야 합니다. 우리 마음 가운데 그러한 인격의 성수, 그러한 교만의 싹이 사라지고 우리 안에 이 겸손의 열매가 계속해서 맺어질 수 있도록 사랑하는 우리 성도님 여러분, 계속해서 기도하시고 우리가 주님을 닮아가는 귀한 그런 복된 우리 모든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이 르호보암의 이야기를 보면서 이것이 바로 우리 자신의 이야기라는 사실을 주님 다시 한번 생각해 보게 됩니다. 주님, 우리를 긍휼히 여겨주시고 우리 마음 안에 교만과 자만의 씨앗이 항상 남아있다는 사실을 깨달으며 주님, 우리가 늘 날마다 주 앞에 겸손한 모습으로 다른 사람을 나보다 낮게 여기고 다른 사람을 그렇게 섬길 수 있는, 사랑할 수 있는, 그리고 심지어 나 자신을 비판하고 나 자신의 의견에 동조해주지 않는 그런 사람이라 할지라도 우리가 그러한 사람까지 사랑할 수 있는 주님, 우리가 그러한 주님 닮는 복된 성도들 다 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주님께서 가르쳐주신 기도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